남은 거 다요. 뭐든. 남은 게 학원부터 차량, 단체복, 식사. 한두 개가 아닌데요. 한두 개든 1, 200개든 내가 다 한다니까요.
응.
그럼.
돌돌, 여기 좀 봐줘. 응?
지금 이 사장님.
돌돌이랑
누구요?
다시 친해지기 프로젝트. 돌돌이가 나를 안 봐. 돌돌아, 미안해. 미안, 돌돌아.
못 보던 분이 계시네요.
돌돌,
전학 온 차은상 어머님이세요.
미안해.
그러시대요.
집에 있을게 이제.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뭐, 이 사장님 말씀 많이 들었어요. 탄이 어머님 되신다고.
돌돌.
탄이가 참 잘생겼어요.
돌돌 이제 돌봐줄게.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응?
우리 탄이 잘 아시나 봐요.
자는 거 아니지?
우리 은상이가 맨날 탄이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들어갈까? 어머, 나 본것 같네. 딸 있으면 딱 사이 삼고 싶달까요? 따님 있으시잖아요.
돌돌이가 삐졌습니다.
사장님 이쪽으로. 저 잠깐 화장실 좀.
쉬는 동안 돌돌이 기분을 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차 막혀서 광주에서 한 5시간 차 타고 왔습니다.
제정신으로 못 오겠어서
돌돌이 맨날 다 일하러 가서 엄마 아빠가 돌봐줬는데 엄마 아빠 가니까 삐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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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들이랑 싸우면서 너 어디 들어갔어야지.
어?
어느 애들이랑 싸우고 정신 아니? 어느 집이랑 싸웠는데 요?
어?
그 중에 있어요 혹시?
어?
생긴 여자가?
어?
그 단발머리에 눈깔 사탕 목걸이 한 여자?
누가 이렇게 귀여워?
네 사돈이다.
응?
엄마라고?
누가 이렇게 귀여워? 이거 <laughs> 엄마가 틀어놓고 갔는데 <laughs> 그러지 말고 당장 꺼져. 이게 뭐예요? 이거 엄마들이 좋아하는 드라마인가?
<laughs> 저 사람 완전 좋아하는데, 나.
얘 봐라.
무서운 아줌마.
엄마나 아빠 이름 하나만 대보라니까?
오.
못 버려? 졸부면 우물 정보는 안
오. 이거 옛날 드라마 아니에요? 옛날 드라마?
그런 거 안 떠. 그런 거 없어. 야, 그게 안 뜨면 졸부가 아니지. 우리나라가 얼마나 돈에 민감한데 하루아침에 돈방석 앉은 사람 기사가 하나 없어? 그러고 보면 너 등하교할 때 차 타는 꼴을 못 봤다?
와, 나쁜 놈들.
싫으면 회사 이름이라도 말해봐. 상장회사야? 종목코드 뭔데? 니들이 그게 왜 궁금한데? 왜 내 거만 궁금한데? 어디서 말대꾸야? 문도 말해도 안 되는데?
오, 일진들.
말해봐.
저 재밌어요, 저거? 오. 우와. 오. 잘생겼어.
졸부, 네 집 진짜 뭐하냐? 방금 우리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찬성 엄마 대박이라는데?
내가 진짜 뭐하냐? 내가 세상에 대박이라는데?
니네 엄마 머리부터 발끝까지 외제차 한 대 값이야.
근데 니네 뭐 머리부터 발까지 왜 대체 한다값이? 연기 연습합시다.
확실하냐?
확실하냐?
캐시 가냐고 졸부했냐? 우리 캠프 가는 것도 숙박 빼고 찬성 엄마가 다 쏘기로 했대.
그렇게 캠프 가서 또 이렇게 쏘기로 했대. 쩔었죠?
우리 엄마가 쏘겠다고 말을 했다고?
우리 엄마가 쏘겠다고?
시즌 컨셉은 편안한 아름다움 어필하는 거니까 억지로 예쁜 척 할 필요 없어.
말을 했다고? 하는 거니까 표정을 필요 없어.
자유롭게 식상한 스타일링 화보 찍자는 거 아니니까.
식당 스타일 실금다는 거 아니니까. So fine.
왜 전화를 안 받아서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
왜 전화 받? 내 스타일로? 왜 전화 안 받아서 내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 어? <laughs> 어? 관심 보이기? <laughs> 관심 보이기 돌돌이?
예, 내가
조금씩 풀리고 있어. 아이고.
나도
돌돌이가 연기로 다 풀렸네. 돌돌이도 연기해봐.
진짜야?
연기해봐, 돌돌이. 연기해봐, 돌돌이.
진짜 차은상 엄마래? 너네 엄마가 잘못 보신 거 아니야?
너 참 안 해? 너 엄마가 잘 보고 쓰인 거 아니야?
유명한 변호사다.
오! 저거 재밌는데, 저 보드게임.
말도 안 돼. 일어날 수 없는 일인데 그건.
왜 안 나오지?
난 영도 앞에서 쪽만 팔고 창피해.
저거 진짜 재밌어요.
가겠지?
저게 쿼리도가 아닌데?
우리 때는 교내만 살았을 거야.
쿼리도 맞나?
시켜야 될 텐데.
쿼리도
가두는 게 짱인데.
지금 분위기가 둘이 같이 가두면 다음날 한 명은 살아있을 것 같은데.
쿼리도 맞나? 쿼리도 맞아요? 저거 진짜 재밌는데.
뭐?
연기 연습합시다, 여러분. 이럴 때가 아니에요.
내 몫까지 하고 가라.
내 몫까지 하고 가라.
난 청소 지겹다 아주.
난 청소 지겹다 아주.
청소 맨날 해줘.
청소 맨. 오. 저 사람 모델 아니에요, 모델?
집으로 가냐?
집으로 가냐?
왜?
왜?
친엄마 보고 싶어?
친엄마 보고 싶어?
오늘 학부모 회의에 너희 어머니 오셨냐?
오늘 학부모 회의에 너의 엄마 오셨냐?
깜빡했다.
깜빡했다.
너희 엄마 도망갔지?
왜 내가 했지?
못 받아쳐. 완전 신나게. 시작은 네가 했어.
어휴, 신나게.
3년 전에도.
3년 전에도. 터벅터벅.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왜 갔어?
이렇게 해서?
좀 해봐.
뭐야 이거?
진짜 엄마가 갔어?
자동 대기 모드.
엄마가 오늘 거기 있는 여자들 다 오징어 만들고 왔어.
다 오징어 만들고 왔어.
맞아.
마른 오징어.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냐고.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냐고.
엄마가 미안해, 아들.
엄마가 미안해, 아들. 과자 사줄게. 애드립 쩔었죠?
그냥 궁금했어.
그냥 궁금했어.
네가 어떤 집 자식들이랑 학교 다니는지,
어떤 자식들이랑 학교 다니는지.
했는지,
대원외고.
회의는 어떻게 하는 건지, 뭐 하는 건지.
애드립 쩔었죠? 뭐 하는 건지.
엄마,
엄마.
응?
응?
저 와인 줄여요.
안 줄여요.
그럴게.
그럴게.
손님이 오셨어요.
손님 오셨어요.
학생 친구라는데.
돌돌이 친구라는데.
친구.
애드립 쩔었죠? 아니, 이렇게 하면 되구나. 목 아팠어. 산산산산산. 지금 연기 연습 중이다, 여러분. 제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나의 모습.
안녕, 타라.
잠깐만, 못 들었어. 연기 연습 중이에요, 지금. 지금 정확하게 분석해서.
이사장님, 아니, 어머니는 어디 계셔?
어머니 어디 계셔?
죄송한데요.
죄송한데요.
물 한 잔만 갖다 주세요.
물 한 잔만 갖다 주세요.
아주머니.
레몬 타서. 애드립 줄 알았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엄마.
엄마.
인사해.
인사해.
내 친구야.
내 친구야. <laughs> 엄마. 인사해. 내 친구야.
내가 아는 어머니랑 달라서 몰라뵀네.
내가 아는 어머니랑 달라서 몰라봤네.
나가서 얘기할게, 엄마.
저요, 연기 연습 중입니다. 나가서 얘기할게.
죽여버리기 전에.
너 죽여버리기 전에 칼로. 애드립 줄 알았죠? 연기 연습 중입니다.
아,
하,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렇게까지 개자식일 줄은 몰랐다.
이렇게까지 개자식일 줄 몰랐다.
이제 알았으니 무릎 꿇을 일만 남은 건가?
이제 알았으니 무릎 꿇을 일만 남았는구나?
참았다, 나. 원하는 게 그거였으면
원하는 게 그거였으면 계획을 잘못 쓰겠다.
계획을 잘못 세웠다, 지금.
너는 너무 계획적인 걸, yeah. 애드립 줄 알았죠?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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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헐.
계획을 제대로 세웠네, 내가.
계획을 제대로 세웠네, 내가. 메트로 뮤직 리세스. 아.
에이.
에이.
출출할 때 넌 네가 아니야.
뭐야.
스니커즈.
출전할 때 넌 내가 아니야. 스니커즈.
어?
후후후.
어떻게 하면 더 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클 수 있을까?
놓치기 전에 아이커. 아이의 숨겨진 키를 찾아주세요.
아이의 숨겨진 길을 찾아주세요.
다음으로는 갈 수 없던 곳으로 아르테가 데려다 주었다.
잠을 데려다 주었다.
구스코체 시대.
훌토 코스트 시대.
아르테.
아르테.
요즘 애들은 비주얼로 검사, 놀이도 비주얼. 비주얼 세대답게 공부도 비주얼로.
비주얼 세대답게 공부도 비주얼.
뼈대를 잡다.
뼈대를 잡다.
복잡한 개념을 그림으로 쉽게 잡아주는 비주얼 싱킹 학습법.
너무 길어.
와이즈캠프 갯뼈노트.
초등공부 개뼈 잡고 가시죠.
너무 어려워.
She was fearless.
And then worse. And then ass. 뚜루둥 둥.
이 주소 맞아?
이 주소 뭐야?
아이씨, 모르겠다.
아이씨, 모르겠다.
아이클리어로 관리 시작.
아이클리어. 시작. 동현이 있어요?
소비자
나 이거 연기 연습하느라 못 봤어요.
동의하셨습니다.
동현이 없는데?
사람들은 QLED를 선택할까요?
화질이 더 밝고 선명하니까요.
아, 연기 연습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오늘.
변치 않는 컬러를 보여주니까요.
술 깼습니다.
선택할까요?
버닝 걱정 없이 오래 쓸
오.
소비자의 눈은
머리가 개털 돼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당신을 위해 완성된 기술.
당신을 위해 완성된 기술.
QLED.
QLED. 미스터 피자.
나는 그래피티 아티스트.
나는 그래피티 아티스트.
그래피티로 나는 더 특별해진다.
그래피티로 나는 더 특별해진다.
그래서 나만의 새로움을 찾아.
나만의 새로움을 찾아.
특별하게 만들어간다.
특별하게 만들어간다.
플러스와
이 플러스
나는 그렇게 내 세상을 그린다.
난 그렇게 내 세상을 그린다. 이건데 저거 어떻게 없애지? 돌돌 돌돌 일어났어? 이게 봐줘, 한번 봐줘.
트리플 카메라의 놀라움을 경험한 아이폰 매니아를 위한 특별한 아이폰 11 프로를 더 특별하게.
더욱 특별하게.
플러스에서만.
오직 유플러스에서만. 서동현이다. 알겠습니다.